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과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는 BMW X7 forty i M 스포츠 패키지, 색상은 맨하탄 그린 메탈릭 컬러이고요. 실내는 타르투포 브라운으로 마감된 메리노 가죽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X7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가 되었고요. 현재 사전계약 중이어서 기존 X7 모델에게도 관심이 많은데요. 칠월 달에 재고 물량이 많이 풀려서 계속 할인이 없었던 엑스 세븐이지만 생각지도 못한 큰 할인이 들어가 많은 차량들이 판매 완료가 되었고, 지금은 그때 할인이 알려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추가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팔월 기준으로 재고가 전부 소진이 되었고요. 현재 모델으로 추가 입항 물량이 얼마나 들어올지 미지수여서 일단은 대기를 해뒀다가 페이스리프트 물량 들어오기 전까지 배정이 될지 안 될지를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수입차 구매하실 때 현재는 타이밍이 차량을 얼마나 할인받고 사느냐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맨하탄 메탈릭 컬러는 계속 들어왔던 컬러는 아니고요. 이제 런아웃 모델이 나오면서 추가된 컬러여서 흔치는 않은 컬러입니다. 기존에 엑스 식스에만 적용이 됐었던 컬러인데 엑스 세븐에 적용되고 나니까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실내는 군더더기 없는 전형적인 비엠더블유의 럭셔리 클래스 차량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여서 천장이 검정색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클래스 차량이다 보니까 뒷자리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넓습니다.
그냥 칠 시리즈 세단을 에스유브이로 만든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하나는 일부러 접어뒀는데 이런 식으로 삼 열 시트가 풀 폴딩이 되다 보니까 넓은 공간을 적재함으로도 쓰실 수 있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삼 열도 다 전동으로, 이 열도 당연히 전동으로 접고 펴고 다 지원이 됩니다. 현행 모델 말고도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대기 계약을 많이 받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제 한두 달 정도 추가 입항되면 더 이상 볼 수 없는 모델 현재 엑스 세븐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열까지 다 펴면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여행용 가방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섯 명 내지 일곱 명 정도는 아주 넉넉하게 탈 수 있는 초대형 에스유브이 BMW X7, 현재 모델과 페이스리프트 모델 둘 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계약으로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